오늘도 빈집 보러 갑니다. 아, 오늘도 빈집 보러 가는데요. 오늘 가는 집은 아, 그냥 빈집이 아니고 이게 경매에 나온 집이에요. 예, 땅하고 집하고 예, 그 집, 집이 있는 대지하고 다 경매에 나왔는데 대지가 한 육백육십 평이 넘어요. 계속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네요. 뭐 이 뿌연 게 날씨가 예, 우중충한 완전 겨울 날씨입니다. 예, 지금 옆 보시는 이 집이 경매에 나왔거든요. 예, 저 옆에 땅하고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 집이 상당히 오랜 시간 이게 비워져 있었거든요. 어, 여기는 아유, 뭐, 이 집이 진짜 이게 오랫동안 이게 비워져 있어 갖고, 예. 집은 앞에 여기 처마 같은 거는 다 망가졌어요. 다 망가지고, 아, 여기는 옛날 마구간이었네. 아, 소 밥통은 살아있네요, 그죠? 마구간이었어요. 지금 여기가 부엌이겠는데? 어, 어, 문이, 문이 잠겼는가 봐. 어, 문이 안 열려. 문은 안 열리고, 집은 뼈대는, 아, 여기서 보이긴 보인다, 안에가. 아, 안에 다 잠겨있네. 집 뼈대는 쌩쌩합니다. 예, 이게 집 뼈대는 쌩쌩한데, 아, 이거는 만약에 수리한다 그러면은 뭐 뼈대는 쌩쌩하잖아요, 그죠? 예. 그래도 뭐 이게 옛날 집이라 갖고 수리한다 그러면 수리비가, 예, 이게 만만치 않게 나옵니다, 이런 거는. 예, 앞에 그 처마 이런 건 뭐 그냥 다 버리면 되고, 예, 앞에 석가래 이런 거는 쌩쌩하잖아요, 그죠? 예, 이 땅이거든요, 지금. 예, 요렇게 해가지고 농사 안 지었잖아요. 이게 지금 계속 이게 묵었는데 보니까, 예, 지금 이 보이는 이 땅이에요, 전부 다. 예, 요번에 경매에 같이 나온 땅인데, 이게 집하고 터하고 이 대지하고 다 합해갖고 육백육십육 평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해가지고, 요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전부 다 해갖고, 예. 예, 옆에도 이렇게 집 한 채가 있고요. 이 사람이 안 산지 오래돼가지고 마당에 풀난 거 보세요. 예, 앞에도 집 한 채가 있네요. 이게 나무가 이게, 이게 땅 경계네요, 경계. 예, 요렇게 해가지고, 예, 이렇게 경계. 예, 요, 요 땅 다 해가지고. 땅은 이게 엄청 넓습니다, 지금. 이게 땅이 육, 땅이 굉장히 넓어요. 저까지. 이렇게 해갖고, 예. 예, 집은 요렇게.
이게 감정가가 오천육백팔십일만 원, 예, 팔십일만 이천 원인데 최저가가 얼마냐 하면 이게 삼천구백칠십육만 팔천 원. 예, 삼천구백이니까 한 사천만 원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죠? 사람이 안 살고 비워놓은 지가 오래돼 가지고 이 땅만 보고 사셔도, 예, 좋을 것 같아요. 땅은 엄청 좋잖아요. 편한 게, 그죠? 근데 이 집에 단점이 하나 있죠. 그죠? 이 뒤로 오는 진입로가, 예, 여기 맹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을 해결을 하셔야 돼요. 이걸 사시려면. 뒤로 오는 길은 있습니다. 뒤로 오는 길은 있는데, 예, 이게 맹지예요. 지금 여기 옆집에서 여기다가 뭐 농사를 짓는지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 집을 사시려면 이 땅 주인하고 이걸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. 예전에는 일로 다녔는데 여기 뭐 들어오지도 못하게 이렇게 돌로 갖다 이렇게 해놨네요. 그죠? 여기 지금 측량을 했어요. 보니까 측, 여기 측량 말뚝이 있는데 측량 말뚝도 있고, 예, 이것도 표시해놓, 이것도 표시해놓은 거 보면은 여기 측량 말뚝도 있고, 이 집이 맹지기 때문에 가격이 싸게 나온 거예요. 그 요거 사실 분들은, 예, 요거를 해결한 다음에 사셔야 됩니다. 땅은 좋습니다. 여기 이 동네도 요 앞에가 강이에요. 예, 저렇게 해갖고 산 밑으로 강이 지나가거든요. 이 마을을 휘감고 지나가고 있습니다.
여기 뭐 동네 풍경은 좋습니다. 동네 조용하고 동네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, 예. 큰 도로가 있고 마을은 조용합니다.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